일에서 불연속이고 떨어져 있으니까 지엑스는 영에서 불연속이죠. 그 외에는 뭐 불연속인 점은 없고. 근데 지금 둘 다 연속인 함수가 아니라 둘 다 불연속이지. 불연속인 함수 두 개는 더하거나 빼거나 합성하거나 해서 연속인지 불연속인지는 알 수 없다라고 했어요. 그때그때 연속의 정의를 이용하셔야 되고, 둘 다 연속일 때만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나누어도 연속이 되는 거고, 그 외의 경우는 다 알아보셔야 됩니다. 자, 그럼 제가 기역부터 알아보면 일에서 연속이냐라고 했어요. 그럼 일에서의 함수값을 먼저 구해봐야겠죠. 저 새로운 함수에 에프 일은 얼마? 마이너스 일, 지 일은 일, 둘이 더하면 영. 자, 그 다음에 일에서 우극한, 좌극한 다 알아보시면 될 것 같아. 저는 칠판에는 이렇게 쓰지만 여러분들은 서술형에 이렇게 작성하시면 안 된다라고 했어요. limit 달고 다 쓰셔야 됩니다. 자, 일 우극한은 얘 얼마? 아, 죄송. 이거. 빵. 얘는 일. 둘이 더하면 얼마 나와? 벌써 해볼 필요가 없지 않아? 아, 굳이 해보면 어, 일에서의 좌극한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일, 얘는 일. 그럼 얘는 극한값이 없죠, 지금. 없으니까 일단 불연속입니다. 기역은 연속 아니고 불연속이니까 땡. 틀렸고. 자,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 얘도 마찬가지. 이거 먼저 구해보셔야 되죠. 위에서 구했네. 마이너스 일, 일이니까 갖다 곱하면 마이너스 일이 되겠고, 이게 일에서의 함수값이고, 근데 바로 위에서 구하지 않았니 얘도? 음. 아까 일에서 우극한이 에프엑스가 뭐 나왔죠? 영 나왔으니까 이게 그냥 영이지. 더 해볼 필요가 없지. 일단 얘랑 얘랑 다르게 나왔으니까 불연속인 거 맞습니다. 불연속이다 라고 했으니까 니은은 맞죠? 이것도 시험 시간에 연속이냐 불연속이냐 마지막 멘트 또 착각하시면 안 되고, 그 다음에 디귿. 자, 저놈이 영에서 연속이냐라고 물어봤으니까 영에서 함수값 먼저 구하셔야 되고, 자, 에프 영은 문제 영이죠, 지금. 영입니다. 그 다음에 영에서 우극한, 좌극한, 자, 이렇게 될 거야. 자, 에프엑스의 영에서의 우극한 얼마입니까? 근데 영, 좌극한도 영이지. 그러면 얘는 별로 살펴볼 필요가 없어요. 앞에 게 영이니까 뒤에 거 상관없이 뭐야, 그냥 둘 다 영 나오겠지. 함수값, 좌극한, 우극한 다 같으니까 연속인 거 맞죠? 연속이냐라고 물어봤으니까 디귿 맞고, 이 문제의 포인트는 지금 리을이에요. 리을이 제일 중요한 보기입니다. 이거 뭐야? 왜? 뭐라고 쓴 거야?
자, 얘는 불연속인 함수 두 놈의 합성함수의 연속성 물어봤어요. 합성함수의 연속성. 잘 봐. 에프지엑스가 불연속인 x의 개수는 한 개냐라고 했는데 먼저 합성함수의 연속성을 판별할 때는 얘가 불연속인 점, 연속성 찾으셔야 되고 지엑스가 어디서 불연속이지 지금? 영. 맞지? 그럼 영에서 연속성 먼저 확인하셔야 돼. 어, 보통은 이거 뭐 선생님들마다 좀 다른데 합성을 했을 때 이걸 겉함수, 속함수라고 뭐 많이 표현합니다. 안에 있는 함수가 불연속, 불연속인 그 x값에서 연속성 확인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는 지금 이 지엑스가 f라는 함수의 정의역 자리에 들어가 있는 거잖아. 근데 f라는 함수는 어디서 불연속이죠? 일에서 불연속입니다. 즉, 그 다음 테스트해야 되는 점은 저 지엑스가 뭐가 되는 점? 일이 되는 x 좌표에서 다 확인하셔야 돼요. 근데 지엑스가 일이 되는 점이 이 그림에서 몇 개일까요? 두 개입니다. 이게 포인트예요. 하나는 어디? 일. 지엑스가 일이 되는 점이 하나는 일인데 하나 더 나오지 이쪽에. 맞죠? 맞아? 자, 저 점은 이 함수식을 모르기 때문에 제가 얼마인지 모르기 때문에 그냥 알파라고 둘게. 그러니까 이 세 군데에서 구해보셔야 된다고. 보통 이제 이거를 잘못 푸시는 경우는 언제냐면 지엑스가 불연속인 영과 에프엑스가 불연속인 일만 확인하는 경우가 있는데 다시 한번 순서를 말씀드리면 요 안에 있는 속함수가 불연속인 점에서 해야 되고 이 안에 있는 함수가 에프엑스가 불연속인 점이 지금 일인데 그럼 안에 있는 함수가 일이 되는 점 여기서도 확인해야 된다고. 오케이? 제가 다 확인해 볼게요. 그럼 에프지엑스인데 그럼 저는 영부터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그럼 얘를 구하셔야 되고 이거 대충 얼레벌레 풀어서 맞추신 분은 잘못된 거고 자, 지영은 저기 지금 저기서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일이죠? 에프 마이너스 일 얼마야? 일이지. 저거 직선이니까. 아, 맞아? 그 다음에 합성함수의 극한은 제가 뭘 제일 강조했지? 방향성. 오케이. 얘를 t라고 치환했을 때 t가 어디 가까워지느냐와 어느 쪽에서 가까워지느냐를 확인하셔야 돼. 자, 영 우극한이면 지엑스가 이렇게 가까워지죠. 어디 가까워지니? 영에 가까워지는데 위쪽에서 가까워지는 거 아니야? 영 우극한입니다. 이때는. 맞지? 요 안에 있는 애가. 그럼 다시 f라는 함수에서 영 우극한이면 얼마예요? 영 나오지? 그럼 얘는 더 이상 할 필요가 있을까? 없습니다. 일단 우극한이랑 함수값이 다르게 나오기 때문에 x는 영에서 불연속이에요. 그죠?
자, 불연속점이 일단 하나가 나왔고, 두 번째 x는 일에서도 확인해 볼게. 이거를 절대 에프엑스가 일에서 불연속이고 지엑스가 영에서 불연속이니까 두 군데에서 불연속이겠지 뭐 이렇게 답을 골라내시면 안 돼. 행여 맞았더라도. 자, 지일은 얼마니? 일. 그럼 에프일은 얼마야? 마이너스 일. 일 우극한, 일 좌극한 이렇게 두고, 또 마찬가지 이걸 t라고 뒀을 때, 자, 일 우극, 우극한부터 봅시다. 일보다 큰 쪽에서 일에 가까워진다. 어디 가까워지니? 일. 어? 근데 작은 쪽에서 가까워져도 어디 가까워져요? 일. 둘 다 아래쪽에서 올라가고 있지. 일보다 작은 쪽에서 일을 향해 가니까 이거 뭐 한 방에 구하면 이 경우나 이 경우나 일 좌극한이죠. 음, t가 이 안에 있는 애가. 그럼 f라는 함수에서 일 좌극한이면 뭐 나와? 자, 마이너스 일 나옵니다. 그럼 x는 일에서 연속이야? 불연속이야? 연속이야? 여, 연, 연속. 아, 헷갈리게 하지 마셈. 이제 세 번째, 알파. 알파는 제가 좌표를 모르니까 임의로 알파라고 했어요. 자, G알파 얼마? 일. 그럼 에프일은 마이너스 일. 이게 함수값. 알파 우극한, 알파 좌극한. 자, 이거 t라고 뒀을 때 또 알파 우극한, 좌극한. 다르네? 알파 우극한은 어디 좌극한? 일 좌극한이고 얘는 일 우극한이지? 맞아? 알파 우극한은 일 좌극한이고 알파 좌극한은 일 우극한이. 아우, 나도 말하면서 헷갈리네. 그럼 얘는 뭐 나와야 되죠? 위에 거는? 일 좌극한? 마이너스 일. 일 우극한은 영. 극한값 없지. 여기서는 불연속이죠, 그럼. 불연속점 몇 개 나와, 그럼? 두 개 나옵니다. 두 개. 그럼 한 개라고 돼 있으니까 얘는 틀렸죠, 일단. 니은 디귿이 답이 되겠고.